담대한 신앙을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오늘 여호수아 1장 1절로 9절의 말씀을 가지고 마음의 수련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인간의 실체는 곧 마음입니다. 성경 잠언 4장 23절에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네 마음을 지켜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고 하였고, 17장 22절에 보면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도 심령의 근심은 뼈로 마르게 하느니라고 하였고, 18장 14절에는 사람의 심령은 그 병을 능히 이기려니와 심령이 상하면 그것을 누가 일으키겠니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이술로 혹은 하나님의 능력으로든 병고침을 받고 건강을 얻는 것은 근본적으로 마음에서 넘쳐나오는 생명의 힘에 달려있다는 뜻입니다. 뿐만 아니라 인간 활동의 모든 산물은 인간의 마음에서 나온 것이지 자연 발생적으로 생겨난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여 우리의 마음이 새로워질수록 하나님의 역사는 우리 가운데 넘치게 됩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우리 마음을 떠나 하나님을 생각할 수 없으며 응답과 기적도 기대할 수 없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더 풍성한 삶을 위하여 마음의 수련을 우리 생애의 최대 목표로 삼아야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저와 여러분의 마음을 수련할 수 있을까요? 오늘은 마음을 수련하는 방법을 7가지로 나누어 말씀드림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 우리는 매일 우리 마음이 사랑의 마음이 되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자기를 사랑하며 이웃 사랑하는 것을 배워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사랑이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을 끊임없이 사랑으로 수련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실 수 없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힘은 사랑입니다. 인간의 제도나 수단으로서 사람은 오랫동안 붙들어 놓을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사랑은 온 인류를 변화시킵니다. 나폴레옹이 센테레나 섬에 유배되어 죽기 직전 나사렛 예수여 당신은 승리자였어라고 고백했습니다. 나폴레옹은 전 유럽을 정복하였으나 오늘날 그를 기억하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팔레스타인의 좁은 땅을 다녔지만 오늘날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은 거의 없고 주를 위해 목숨과 전 재산을 버릴 사람은 수억에 이르고 있습니다. 무엇이 이처럼 다르게 만들었을까요? 나폴레옹은 총검으로 사람과 땅을 정복하려 하였으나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리셔서 피를 흘리시며 살을 찢기까지 사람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남편의 사랑은 아내의 마음을 움직이고 아내의 사랑은 남편의 마음을 변화시키며 부모의 사랑은 자식을 올바르게 인도합니다. 그리고 이웃에 대한 사랑은 사회를 변화시키고 국가를 하나로 단합시킵니다. 이러므로 여러분은 마음을 사랑으로 수련하여 하나님과 동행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둘째로 우리는 깨끗한 마음을 갖도록 수련해야 합니다. 성경 히브리서 12장 14절에 보면 모든 사람으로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쫓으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고 하였고, 요한 1서 3장 21절로 22절에는 사랑하는 자들아, 만일 우리 마음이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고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 받나니 이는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고 그 앞에서 기뻐하시는 것을 행함이라고 하셨습니다. 깨끗한 마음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마음입니다.
몸의 때는 물로 씻으면 됩니다. 그러나 인간의 마음은 겉으로는 깨끗한 것 같지만 속에는 탐욕과 방탕과 죄악이 가득하여 마치 회칠한 무덤 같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우리 마음을 깨끗하게 할 수 있을까요? 우리 인간의 마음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깨끗해집니다. 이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주님의 보혈을 의지하고 기도할 때 우리의 마음을 깨끗해지고 하나님께서 기쁘게 역사하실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셋째로 우리는 평안한 마음을 가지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호의호식하면서 좋은 집에 살더라도 마음속에 불안과 공포와 초조와 절망으로 가득 차 있으면 행복한 사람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좀 궁핍한 생활을 해도 마음속에 평안이 넘치면 그 사람은 행복한 사람입니다. 그러면 평안한 마음은 어떻게 하면 얻을 수 있을까요? 그것은 하나님께 간구하고 수련할 때 얻을 수 있습니다. 성경 빌립보서 4장 7절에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새로운 일을 계획할 때 마음이 불안하면 그 일을 일단 중지하십시오. 마귀는 불안과 초조 속의 역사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평안한 마음이 될 때까지 기도한 후 일을 추진하면 결코 실패하지 않습니다. 이러므로 우리는 늘 평안한 마음을 가지도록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넷째로 우리의 마음을 강하고 담대한 마음으로 수련해야 합니다. 하나님께 의지하는 마음은 강하고 담대한 마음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강하고 담대한 마음이 없었으므로 하나님을 반역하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을 나와 홍해 앞에 이르렀을 때 칠흑같이 어두운 환경을 바라보고 낙심하여 모세를 제외한 모든 사람들은 강하고 담대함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모세를 원망했습니다. 그러나 모세가 끝까지 강하고 담대한 믿음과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하여 홍해가 갈라지게 하시던 것입니다. 이러므로 여러분은 환경을 바라보지 말고 주님의 약속의 말씀을 강하고 담대하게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다섯째로 우리는 꿈과 믿음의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마음은 밭과 같고 꿈과 믿음은 씨앗과 같습니다. 밭에 씨앗을 뿌리지 않으면 곡식을 거두지 못하는 것처럼 우리들의 마음속에 꿈과 믿음을 심지 않으면 장차 얻을 것이 없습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찬란하고 영롱한 꿈을 가지면 이 꿈은 마음에 심은 씨앗이 되고 이 꿈을 기도와 믿음으로 성장시키면 현실의 열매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마음속에 꿈과 믿음이 없다면 결코 얻는 것이 하나도 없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기도와 말씀을 통해 끊임없이 마음의 꿈과 믿음을 가지도록 하십시오. 여섯째로 우리는 넓은 마음을 가지도록 수련해야 합니다. 성경 시편 81편 10절에 내 입을 넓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한강물이 심하게 오염되어 있어도 그 물이 바다에 흘러 들어가면 맑은 물로 변화됩니다. 이와 같이 넓은 마음으로 남편을, 아내를, 자식을, 이웃을 이해하게 되면 악인이 선인으로 바뀌어지고 불의한 사람도 의인으로 변화되며 절망에 처한 사람이 소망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인생을 살아갈 때 멀리 넓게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눈앞에 작은 이익에만 급급하여 하나님의 원대하신 꿈과 계획을 보지 못하는 어리석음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항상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며 넓고 큰 마음을 소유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일곱째로 우리는 감사하는 마음을 갖도록 수련해야 합니다. 감사하는 마음보다 위대한 마음은 없습니다. 감사는 환경의 먹장구름을 젖히고 찬란한 태양이 비치도록 합니다. 성경 시편 50편 23절에 감사로 제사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좋을 때만 감사할 것이 아니라 좋지 않을 때도 감사를 해야 합니다. 환경이 좋을 때는 어느 누구나 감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고통스럽고 어려울 때 하나님께 감사드리면 하나님의 권능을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청취자 여러분, 성경 예레미야서 17장 17절에 보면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은 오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마음을 수련할 수 있는 7가지 방법을 배웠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예수님의 보혈로 죄 씻음을 받고 사랑과 순결과 평안과 담대함과 믿음과 넓고 감사하는 마음을 수련함으로 여러분 자신은 물론 이웃을 살리는 그리스도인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지킬 만한 것보다 마음을 지키라고 하셨습니다. 모든 인생의 선하고 악한 것이 마음에서 나오는 것이니 마음을 우리가 성령과 말씀으로 수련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